아씨, 아, 킹받네. 아이.
아니, 왜 이렇게 불만 섞인 표정으로 왔어요?
알죠. 그 우리 팀 그 꼰대 중에 상꼰대. 오늘 진짜 겁나 까였어요. 아니, 내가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 어떻게 가신다. 오! 어, 대박! 허, 여기가 실내 양궁장? 개입하네 이거. 와, 대박 쫀다. 아, 오늘 제가 그 마음속에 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그냥 여기 관역에 갑시다. 오늘 다 쏴주겠어요. 와, 대박. 이렇게 입으니까 폼 미쳤지 않아요? 양궁 쏠맛 나네.
네, 양궁 해본 적 있어요?
안 해봤는데요. 어, 어, 여기 사장님이세요?
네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로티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네.
어떻게 좀 저 좀 알려주세요.
네. 다리는 어깨만큼 벌릴게요.
네.
발은 어, 어깨 너무 벌려.
어깨만큼 벌리면 되죠?
안 돼. 아니요, 어깨만큼. 어, 어깨 이만큼 아닌데?
아, 저 어깨가 이 정도인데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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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, 저 어깨 되게 넓은데 모르셨구나.
응? 자, 다리는 어깨만큼 벌리고 발. 자, 왼쪽 눈 감고 표적지 볼게요.
왼쪽 눈 감으라고요?
네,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눈은 볼 거예요.
왼쪽 눈 감고, 왼쪽 눈 감고, 왼쪽 눈 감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?
네, 표적지 보고 자, 보여요? 음, 어, 안 보인다고요? 여기 보여요?
예. 아, 요렇게 보라고요?
네, 여기 보여요?
아, 예, 예.
네, 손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세게 잡을수록 많이 흔들려요.
활이 몇 킬로그램이에요?
몇 킬로인지는 안 재봤어요. 활마다 다 무게가 달라서.
아, 안 재보셨대. 솔직하네, 사장님.
자, 여기서 볼게요. 조금만 더.
피디님, 저 여기 슬로우 걸어주세요. 요거 할 때. 자!
아니, 이건 어디서 났어요?
어, 샵 크리스마스 트리 아님 주의. <laughs> 퇴근 한 시간 연장. 지금도 야근 수당 안 주잖아요. 근데 한 시간을 더 연장하겠다고? 두 번 출연, 출연료 반납? 양아치네, 야, 이 새끼야. 퇴근? 저기서 뭐 붙였는데 이거 글씨 보이지도 않아. 여기 뭐 몽골이에요? 우리 뭐 시력 한 삼 점 영 되세요?
한번 해봐요. 퇴근을 노리고.
하, 진짜 퇴근 요만하게 붙여놓고. 미션까지가 내가 한 번 한다. 하나, 둘, 셋. 아! 어, 어, 십 년 감수했어. 출연료 반납할 뻔했어. 진짜 망토만 아니었어도 내가 맞추는 거였는데. 어? 내가 맞은 거 아니야?
못 맞췄지롱.
어떻게 뜻대로 되니까 좋아요? 좋습니까? 속이 시원합니까?
아니, 그렇게 자신 있어 했으면서 하나도 못 맞췄네? 자, 그러면 미션을 한 가지 더 준비했어요.
뭔데요?
우리 제작진이랑 양궁 대기 해가지고 음료수 내기 어때요?
어? 음료수? 아, 목말랐는데 괜찮긴 하네. 저 음료수 그 비싼 거 먹어도 되죠? 저 아이스 모카 프라푸치노 먹을 겁니다. 잘할 수 있겠어요? 잘할 수 있겠냐고요. 이봐, 완전 똥손이라니까. 오케이, 이거는 내가 그냥 식은 죽 먹기지. 접수하러 갑니다. 올림픽 양궁 결승전보다 떨리네. 텐 쏘자, 텐. 어, 잠깐! 어. 제가 메뉴는 다 아아로 통일했어요. 통일한국이 되기 위해서 다른 추가 메뉴는 없습니다. 무조건 아아로.
로티 오늘 어땠어요?
말 마요. 양궁 자체는 스트레스 푸는데 뭐 so so. 근데 그놈의 미션 때문에 아주 그냥 그것 때문에 그것만 없어도 내가 이거 진짜 기분 팍 풀고 아 짜증 이빠이 나네 진짜. 미션 빼요 다음화부터. 나 그거 싫어. 나 그럼 출연 안 해. 미션 빼.